기침하면서.
여기 앉으면 이렇게 된다니까요. 얼굴.
그러니까 <laughs> 민망하니까.
예, 얼굴 빨개졌잖아요.
지금에 안녕하십니까. SK 와이번스 다시 하겠습니다.
이거 NG 컷도 내보내야 되냐?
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
건방지네. 민식이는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네.
좀 쳤냐?
더 숙여야겠네. 네, 더 숙여.
절 한번 하고.
하면 돼요. 안녕하세요. SK 와이번스 최정민입니다. 먼저 올 시즌 많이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올해는 저희가 가을 야구를 하지 못하게 돼서 많이 아쉬웠겠지만 내년에는 <clears throat> 꼭 가을 야구를 할 수 있게 선수들이 캠프를 통해서 많이 보완할 점을 보완하고 열심히 해서 돌아오겠습니다. 내년에는 꼭 가을 야구 갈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